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십자가에서 At the Cross라는 제목으로 홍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2주 동안 <clears throat> 부활절 맞이해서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를 함께 드렸었는데, 그동안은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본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나누었는데, 오늘 마지막 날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시각 안에서 또 혹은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성경의 등장인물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실존 안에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임스 티소라는 사람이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1800년대에 활동했던 유명한 화가인데, 그 그림 중에 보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 모습은 없는데 십자가에 대한 얘기를 해요. 제목이 우리의 구원자는 십자가 위에서 무엇을 보았는가? 우리의 구원자는 십자가 위에서 무엇을 보았는가? 시각 자체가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보는 시각으로 그림을 그렸어요. 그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아마 마리아나 이 가족들, 슬퍼하는 여성 제자들이 앞에 있고, 또 화려하게 보이는 대제사장 무리들이 말을 타고 어떻게 죽나 보자 하는 모양으로 한 무리가 오른쪽에 있고, 로마 병정들, 사형을 집행한 로마 병정들이 여러 가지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방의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슬픔과 아픔의 표정이 있고, 경멸의 눈동자도 있고, 죽음을 끝까지 확인하려는 무덤덤한 어떤 일하는 사람의 또 모양도 있습니다. 사람들 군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 한 걸음 더 나가서 그 중에 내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주님이 눈에 담길 원하는 한 사람 한 사람, 그 중에 내가 거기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라는 찬송처럼 키에르케고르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는 구경꾼도 아니고 과거 사건의 관찰자도 아니고 우리는 현재 사건에서의 공범이다. 주님을 향한 배신, 주의 십자가 앞에선 우리도 사실 공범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십자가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십자가는 복된 승리의 장소이지만 사실은 비참한 죽음의 장소입니다. 자, 근데 주님의 시각에서 생각해 보자는 거죠. 우리는 아이고 우리 주님이 죽으셨구나 하는 그런 시각인데, 주님께서는 이 장소가 바로 내가 가야 될 장소다라고 말씀하셨고, 이것이 바로 승리의 복된 장소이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이것이 바로 식탁의 장소다라고 말합니다. 소원해야 되고 또 기념해야 되고, 이것을 통해서 생명의 영원한 생명샘이 터지고 영원한 사랑의 기념비가 세워지고 죄와 죽음에 대해서 승리하고 생명이 시작되어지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을 생명으로 초대하는 식탁과 같은 장소다. 여러분, 그래서 <clears throat> 중세나 이런 가톨릭 교회에는 십자가가 중심이 있지만, 우리 개혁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깊이 연구하는 이 개혁교회, 바른 구원에 대한 확신, 십자가 복음에 대한 확신을 하는 사람들은 그 중심이 십자가가 아니라 성찬대예요. 성찬대. 십자가 뒤에 없는 교회도 있어요. 성찬대가 중심으로 돼 있어요. 면밀하게 십자가의 의미를 살펴보면은 이게 바로 식탁의 자리, 성찬대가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잘 이해해 준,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이해하기 편하게 이야기를 한 이야기 형태로 풀어낸 것이 천로역정입니다. 존 번연의, 청교도였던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 대한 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정 중에 십자가에 다가가는 여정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나는 꿈에서 크리스천이 올라가려고 하는 길 양쪽에 높은 울타리를 보았는데 주인공은 크리스천이에요. 그래 그것을 존 번연이 이제 관찰기처럼 쓰는 것입니다. 그 울타리의 이름은 구원이었다. 무거운 짐을 등에 진 크리스찬은 이 길을 달려가는 동안 무척 고통스러워했다. 하지만 쉬지 않고 계속 뛰어가 마침내 어떤 언덕에 이르렀는데 그곳에 십자가가 있었고 좀 아래로 떨어진 곳에 무덤이 입을 크게 벌린 채 놓여 있었다.
크리스찬이 십자가 위로 올라가려는 순간 어깨에서 짐이 풀어졌고 끝없이 미끄러져 내려와 결국 무덤 안으로 굴러떨어져 보이지 않게 되었다. 이것을 본 크리스찬은 무거운 짐을 벗어버린 홀가분함과 즐거운 마음에 이렇게 말했다. 주께서 괴로움을 당함으로 내게 평안을 주셨고 주께서 목숨을 버리사 내게 영생을 주셨나이다. 십자가 앞에 이르자 그토록 무거웠던 짐이 벗어졌고 가벼운 몸이 된 크리스찬은 매우 놀란 모습으로 한동안 서서 신기하다는 듯 이곳저곳을 바라보았다. 그는 기쁨에 겨워 눈물이 두 뺨에 흐르는 것도 느끼지 못한 채 십자가를 바라보며 서 있었다. 우리 모두가 다 십자가의 예수님을 발견한 사람들은 이 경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신기하다는 듯, 이것이 우리의 공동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바로 그때 광채를 발하는 세 사람이 그에게 다가와 평안할지어다 하고 인사를 했다. 그중 첫 번째 사람은 당신의 죄는 사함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크리스찬의 누더기 옷을 새 옷으로 갈아입혔고, 세 번째 사람은 크리스찬의 이마에 표를 달아주며 봉인된 두루마기를 건네주었다. 그는 크리스찬에게 길을 가는 동안 두루마기에 적힌 내용을 읽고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 그것을 보여주라고 말하라고 함께 떠나갔다. 그러자 크리스찬은 기쁨에 겨워 껑충껑충 뛰면서 신이 나서 노래를 흥얼거리며 길을 떠났다. 크리스찬은 장망성에서 여정을 시작했어요. 장차 망할 성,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된 걸로 돌아가는 하나님 없는 세계, 죄와 저주와 사망으로 가는 그 세계로부터 천성을 향하여 주님을 바라보며 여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크리스찬은 천성의 사람, 그 여정 자체가 이미 천성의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발견하고 감격해하고 믿음으로 마음에 품자 구원의 기쁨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소설 형식으로 띄어진 이야기지만 성경에서는 이것을 좋은 소식이다로 얘기를 합니다. 성경에서 이 십자가 사건을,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좋은 소식이라고 말해요. 십자가 부활의 의미는 사실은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이란 것에 쓰임 받았던 당시에 그 언어를 사용했던 방식은 이쪽 나라와 이쪽 나라가 전쟁을 해서 이길 때 쓰는 용어예요. 이 장군과 이 장군이 싸워서 이길 때 쓰는 용어입니다. 좋은 소식. 여러분, 이긴 쪽에는 영토가 넓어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진 쪽에는 체제가 변화를 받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포로된 상태에 살았었는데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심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겨주시는, 패배함으로 승리하신, 고귀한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에게 큰 생명의 승리, 사망을 지게 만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삶의 체제는 변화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좋은 소식의 의미입니다. 이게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인간적으로 각자의 위치에서 십자가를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성경이 말하는 그 의미 안에서 품을 때 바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실존적인 입장에서 그냥 내 위주로 보면 로마 병정에게는 그냥 하루 죽여야 될 또 사형수를 하나 죽이는 것밖에 안 되고요. 지나가던 사람의 입장에서는 머리를 흔들면 아이고 안 됐다, 이 정도 수준인 거죠. 어떤 사람은 그의 죽음에 조롱하면서 제비 뽑고 옷을 제비 뽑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시각으로 돌아와야 돼요. 주님의 시각으로 돌아와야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주님이 하는 일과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가 하나님이 왜 무엇 때문에 그 얘기를 하시고 그 일을 하셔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귀를 기울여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실상은 사망과 죽음과 마귀의 계속되는 정권 유지를 깨버린 것입니다. 죄를 통해, 사망을 통해, 죽음을 통해 사단 마귀가 인류 전체에게 공격을 가하고 포로 삼은 것들을 그 권력 전체를 깨버린 사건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단이 마지막으로 발악을 하면서 이 전쟁을 망가뜨리려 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처음에 마귀가 와서 시험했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여기서 뛰어내려보라 라는 그 시험과 똑같은 목소리로 누군가의 입에서 나오게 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말하는 거야. 내려오라. 여러분, 예수님이 직업이 뭐였습니까? 아버지가 목수였잖아요. 못 3개 정도 빼는 거 어렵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행했던 권능의 능력을 봐서는 쉽게 행할 수 있습니다. 내려올 이유를 찾는다면 너무나 많아요. 인간적인 생각을 하면은 이것들 봐라 할 수도 있어요. 아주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근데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죠.
다른 이유를 찾아서도 그래요. 가족들을 돌봐야 되고 차라리 그냥 내려가서 지금 기적을 행함으로 사람들한테 곧바로 추앙을 받게 만들고 또 천사들을 동원해가지고 상처도 빨리 아물게 해버리고 모든 것이 신비롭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서 다 굴복하게 만들어버리고 베다니에 가서 옛날처럼 잔치를 벌이는 그런 일을 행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내려가면 가장 사람들이 쉽게 굴복하고 쉽게 믿게 되어지는 가장 필요한 기적 아니겠습니까? 내가 만약에 어떤 힘을 갖고 있었다, 예수님 같은 힘을 갖고 있었다 그랬으면 충분히 내려갔었을 거예요. 그냥 확 내려가 버리지 하면서 이 방법보다 이 방법이 낫겠다라고 말한 거죠. 근데 예수님이 거절하셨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죄를 없이 하는 큰 싸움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을 증명하는 그 증명의 싸움이 아니라 죄를 없이 하고 인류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을 드러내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죽음과 마귀와 싸우는 이 결전을 우리를 위해 싸우는 싸움이었기 때문에 포기하실 수 없었던 것이죠. 인류 최대의 전쟁이자 어떻게 새 생명의 창조의 순간이기 때문에 이것을 홀로 걸어가셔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걸 모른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의미가 그런 의미란 걸 모른다는 것이죠. 영원한 아들의 피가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반드시 흘려져야만 하는, 다른 방법은 없는, 생명으로 생명을 갚아야 되는, 그리고 생명을 다시 가지고 와야 되는 그것이란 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죽음으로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죄의 권세를 깨고 저주가 끊어지고 사탄이 하늘에서 완전히 쫓겨난 결정적 승리를 한 것입니다. 사단은 이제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완전히 쫓겨난 일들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피를 흘려서 죽음으로 그 근본적인 죄의 권세, 사망이 이제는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 지도부의, 어둠의 왕국의 지도부의 모든 힘과 권세가 깨지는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홀로 싸우시는 싸움이었습니다. 내려왔더라면 지금까지 한 모든 기적들은 다시 죽을 수밖에 없고 다시 저주와 죄의 권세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잠시 잠깐의 기적이었을 뿐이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기적에 달려있지 않고 십자가의 구원에 달려있습니다. 기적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참된 기적은 이 십자가의 구원과 연결되었을 때야만 온전한 기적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를 거부하지 않는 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 십자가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패배함으로 승리를 주신 진실한 승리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면 바로 우리가 잘못 본 허상들이 다 깨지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걸 인정하게 돼요. 인간에게 그렇게 기대를 걸지 않습니다. 그 세계에게, 세상에게 그렇게 기대를 걸지 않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를 붙잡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와 앞으로 이제 우리 절기상으로 내일이 바로 부활을 기념하는 날인데요. 빈 무덤, 곧 죽음이 예수님을 붙잡을 수 없는, 죽음이 이미 패배한 증거로서 빈 무덤을 경험하는 부활절을 기념하는 날로 우리가 들어갑니다. 빈 무덤은 바로 완전한 승리를 우리에게 확증하는 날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가 평생토록 영원토록 붙들어야 되는 승리의 소식입니다. 우리를 위한 승리의 소식입니다. 나를 위한 승리의 소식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서 있었다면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면서 십자가의 승리 이후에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 아래에서 우리를 식탁으로 초대하십니다. 내게 와서 나와 함께 먹자라고 주님이 초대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C.S. 루이스의 이야기를 잠깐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C.S. 루이스가 이런 유명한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그것을 완전히 이해했기 때문이 아니라 일단 그것을 바로 붙들고 나면 다른 모든 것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우리가 믿는 것은 그것을 완전히 이해했기 때문이 아니라 일단 그것을 바로 붙들고 나면 다른 모든 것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계시를 믿는 것입니다. 또 바르게 믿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다 이해할 수 있는 신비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붙들고 바르게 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을 제대로 보게 되어지는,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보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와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가 왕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누구이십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왕이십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십자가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고 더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 우리가 주의 식탁에 초대받은 자들인 것을 하나님 기억하게 해주시고, 주의 십자가를 통하여 나를 보며 세상을 보며 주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서 부활하는 능력의 그 아버지 하나님 주일을 또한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은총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 이 부활절 시즌에, 이 유월절에 기념하는 부활절의 시즌에 하나님 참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 즐거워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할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